하늘만 본다면 날씨 참 좋습니다. 전국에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 있는데요. 하지만 공기가 많이 차가워졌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서울 기온이 영하 오 도 가까이 떨어지는 등 예년보다 추웠고요. 한낮에도 삼 도에 머물면서 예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여기에 찬바람까지 더해지면서 낮 동안에도 쌀쌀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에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모처럼 미세먼지 농도도 낮아서 활동하기 좋은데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쾌청한 하늘이 함께하겠지만 호남 서해안에는 오후 늦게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 사 도에서 오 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 삼 도, 청주 사 도, 광주 오 도, 대구 칠 도에 머물면서 쌀쌀하겠습니다. 내일까지는 다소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주말부터 다시 예년보다 포근한 날씨가 찾아오겠습니다. 다만 일요일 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